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내일이 이월 사일입니다. 입춘이고요. 어느새 봄은 왔습니다. 오늘 공개구혼을 드리기 전에 지난주에 있었던 그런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육십 대 초중반 되는 남녀 커플들이시죠. 이분들은 제가 거기서 몰랐는데, 물론 술값이 좀 더 나왔습니다만 평소보다는 이분들은 끝나고 강남역 쪽으로 가서 술들을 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성분 못지않게 여성분도 술을 엄청나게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뭐 양주를 세 병을 마셨다고 합니다. 세 병을 둘이서 마셨는데 나중에는 여성분이 이성이 없어가지고 혼자 그냥 가겠다고 그냥 나가가지고 없어졌는데, 이 남성분도 술이 취해가지고 간신히 대리운전을 시켜가지고 집을 갔다고 합니다. 남성분도 집을 못 찾고 그러다가 어떻게 집을 찾아서 집에 들어가다가 거기서 넘어져가지고 기부스를 했다고 합니다. 뼈가 나가가지고 말이죠. 골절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 여성분 역시 그날 돌뿌리에 걸려가지고 안면이 다 나갔다고 합니다. 술들을 얼마나 마셨는지 말이죠. 그래서 경찰서에서 병원으로 모셔다 드렸다고 합니다. 참 창피합니다. 거기 가서 어디에서 그랬냐 그러면 강남 파라다이스를 팔지는 않았는지 그것이 걱정입니다. 어쨌든 이 여성분은 병원에서 지금까지 치료 중입니다. 남성분도 기부스를 한 이 주 정도는 해야 된다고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걱정입니다. 아, 술들을 너무 마시니까 말이죠. 참 내일 참석하실 예상 인원은 삼십 명에서 사십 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상보다도 항상 더 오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개 구혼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육 세 되셨습니다. 참석을 주신다고 하시네요. 임대업이십니다. 남성분, 여성분 육십, 육십 세 되셨네요. 이분은 두 번째 참석을 하십니다. 여성분, 이분은 종암동에 살고 계시는 분이신데 처음 참석하시는 분입니다. 어저께 가입을 하셨네요. 여성분 육십사 세 송파에서 살고 계시는 분이신데 처음 가입하신 분입니다. 처음 참석하신데 예쁘시더군요. 여성분 육십일 세, 이분은 아름다운 분이시죠. 아, 참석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남성분, 여성분 육십, 세 되셨습니다. 이분은 지난번에 못 나오셨습니다. 예약만 해놓고 이번 주에 참석을 주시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아, 남성분 오십, 그러니까 오십, 육십팔 세 되셨네요. 이분은 제가 모셨습니다. 해드릴 분들이 많다고 말이죠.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야, 남성분 육십사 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점잖으신 분이시죠. 참석하신다고 합니다. 남성분 육십일 세 되셨습니다. 이 세네요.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참석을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남성분 육십이 세 되셨습니다. 운수업에 종사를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술들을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되는데 말이죠. 이 남녀 간의 이성의 만남이라는 것은 여러 뿌리 줄기가 이렇게 중심이 되어 있죠. 어떤 하나가 중심이 아니라 모든 뿌리 줄기가 중심이라는 얘기죠. 리좀이라는 단어가 있죠. 철학에서 리좀이라는 단어는 참 저는 좋아합니다만, 이 리좀은 맨 땅에서도 줄기를 이렇게 뻗어낸다고 하는 것이죠. 리좀은 하나의 근원이 아닌, 아, 위계가 없고, 위계도 없고 또 시작도 끝도 없는 그런 구조로 상징하기도 하죠. 우리는 차이에 대한 욕망이 있습니다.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다른 사람과 다르게 다르게 살고 싶다. 뭐 일도 다르게 새롭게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얘기들이 참 많죠. 하지만 내가 생각했던 것은 참 위험하기도 하죠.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말이죠. 리좀의 사고라는 것은 말이죠. 하나의 근원이 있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이걸 확신을 합니다. 정답이 있다는 그런 확신을 무너뜨리는 것이 리좀입니다. 세상에 올바른 것은 없다. 다 옳을 수 있다는 생각, 그것이 리좀형 생각의 그런 사고라는 얘기죠. 그 리좀이라는 것은 불가능은 없다는 얘기죠. 불가능. 우리 싱글들에게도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늘 불가능을 생각하게 되죠. 참 힘들다. 불가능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이 하는 일에서는 절대 불가능이 없습니다. 그것을 리좀의 사고 방식이라는 얘기입니다. 리좀의 만남, 리좀의 모임을 이월 사일 토요일 날 운영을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내, 내일 그러니까 모임 후기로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